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편의점에 새로운 스크류바가 나왔대요. 바로 짜잔! 어머, 어, 통이 어, 왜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크지? 이게 아이스크림일까요? 아이스크림이 아니에요. 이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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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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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아! 여러분, 희소식입니다. 편의점에 새로운 스크류바가 나왔다고 합니다. 예! 잠깐만. 응? 스크류바 젤리? 어, 이거 우리 이거 먹어본 건데 이거?
같이 먹어봤지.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에요? 잠깐만. 아하! 짜잔! 조스가 삼킨 스크류바 젤리! 잠깐만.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먹어본 건데 이거 이거 이거.
이것도 먹어봤잖아.
그럼 아니 도대체 새로운 스크류바가 뭡니까? 편의점에?
바로 짜잔!
어? 짜잔! 어, 이거 스크류바라고 써있네 여기. 스크류바.
스크류바인데 아빠 이거 뭘 것 같아?
네. 이거? 잠깐만, 이거 아이스크림은 아닌 것 같고 젤리다, 젤리, 젤리.
정답이야.
아, 새로운 젤리통.
아유, 아니 젤리가 여기 있는데 어떻게 젤리가 또 나오겠어?
<laughs> 그만, 그러네? 아니 그럼 도대체 이건 뭡니까? 사랑아, 이건 도대체 뭐예요?
이거 캔디입니다.
사탕이에요? 네.
여기 두 가지 맛이 있어요.
아, 여기 보니까 두 가지 맛의 캔디가 있네요. 야, 이거 신상품이야?
응.
야, 아니 사랑이는 어떻게 이렇게 편의점의 신상을 이렇게 잘 알죠, 여러분?
New. 항상 배고파서 편의점을 많이 가거든.
<laughs> 사실 여러분, 이게 진짜 스크류바잖아요. 스크류바. 여기 스크류바인데 이 스크류바 캔디가 과연 이 스크류바랑 비슷한지, 맛은 두 가지 맛인 것 같은데 한번 열어서 한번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새로 나온 캔디예요.
열어볼게.
아빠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오! 이렇게.
어, 우와!
와우! 여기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캔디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두 가지 맛이에요. 그쵸, 사랑아? 아빠가 열어볼게요.
여기 뜯을 수 있게 잘 되어 있어요.
자, 뜯어보세요. 몇 개 있습니까?
열 개, 아, 한 마, 한 가지 맛이 다섯 개씩인 것 같아.
오! 우와! 아, 이거는 잠깐 딸기 맛 같은데 색깔이 딱 보니까 기본 딸기 맛.
이건 기본 맛 아닐까?
요, 요, 요건 콜, 콜라, 콜라 맛? 이, 이, 오렌지 맛?
오렌지 맛?
여러분, 도대체 이, 이건, 이건 무슨 맛일까요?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복숭아 맛.
어?
복숭아 맛. 스크류바 복숭아 맛 나왔었잖아.
이게 복숭아 맛이라고요, 이게?
어, 어.
일단 우리가 맛을 봐야겠다. 이거부터, 이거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음, 뜯어보자, 뜯어보자. 짜자자자, 와! <laughs> 여러분 보세요. 와! 이거 스크류바 비비꼬였네 들쑥날쑥해.
거였네. 여기 잘 보면 마블링이 있어요.
<laughs> 마블링. 잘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진짜 스크류바처럼, 예, 이런 모양이에요.
안에.
일단 그러면 이 스크류바 진짜 진짜 스크류바를 딱 한번 열어볼게요. 사랑아, 봐봐.
어!
짜자자자. 비교, 비교, 비교. 와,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 모양이 살짝 다르긴 하다.
응. 모양이 살짝 다른데 완벽하잖아요. 비슷하잖아요. 그쵸? 빨리 먹어보자.
음.
음!
이거 원조 그건데, 완전?
음! 얼마나 완전 딸기맛, 딸기맛, 그지?
이거랑 똑같아.
음! 이거 진짜 스크류바. 음! 여러분!
괜찮은 거야?
이 맛이랑 이 맛이랑 똑같네. <laughs> 딸기 맛. 음.
거짓말 아니고 진짜 똑같은데 이거는 아이스크림가 시원하고 이건 따뜻해.
음. 음. 이게 아이스크림이니까. 와. 근데 캔디로도 여러분 스크류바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캔디로. 자, 여러분 요거 요 요 요 요 요게 궁금해요. 요게 요게 과연 무슨 맛일까?
나 이거 완전 취향 저격이야. 그러게.
음, 딸기는 맛있는데 그러면 요거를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자, 사랑이도 한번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자자자 나와라 나와라 짜자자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우와.
아니 근데 이거, 이거 혹시 판타 맛 이런 거 아니야?
파, 판타 맛?
판타 맛? 어, 판타 맛. 에?
어, 냄새는 어, 살짝 뭐랄까?
음, 냄새는 어때요? 네.
잘 모르겠어요, 향기는.
맛을 봐야 될까요? 아니 이게 딱 봐서는 이게 약간 오렌지 필이 나잖아요. 오렌지 필, 여러분.
아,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더 연한답니다.
오렌지 필. 예. 자, 여기도 보면 펄이 하얀 마블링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블링이. 이렇게 잘 보면 마블링이 있어요.
진짜세요?
오, 과연 여러분 이 스크류바 <laughs> 캔디는 무슨 맛일까요?
내가 먼저 먹어볼게.
먹어보세요. 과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아, 떨려, 진짜 떨려. 완전, 완전 떨려.
과연 여러분 무슨 맛일까요?
아!
사랑이 한번 맛볼까요? 이거 처음 맛보는 맛일 것 같은데? 무슨 맛?
먹어보면 알아.
진짜? 딱 알아요? 여러분, 아빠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말이 맞았어. 내 말이 맞았지, 복숭아 맛.
피치! 피치! 복숭아 맛! 음! 와! 여러분, 복숭아 맛 스크류바 아이스크림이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너무 맛있잖아요. 이건 복숭아 맛이었고 이건 딸기 맛이었네요. 어?
어, 먹어, 나봐.
두 개를 같이? 음! 복숭아? 딸기.
음.
복숭아? 딸기. 어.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얘는 좀 달콤한 맛이고 얘는 살짝 새콤달콤해요.
<laughs> 음. 아, 그러네요. 이게 복숭아 맛과 딸기 맛의 캔디가 여러분 새로 나왔습니다. 와우.
음, 아빠 그럼 우리 젤리도 한번 먹어볼까?
음. 젤리!
음.
아, 여러분 지난번에도 우리가 먹어봤는데요.
한 번 더 먹어보자.
자, 이게 스크류바 젤리잖아요. 이것도 모양이, 젤리 모양이 여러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이래서 좋잖아요.
예. 자, 이걸 또, 야, 이거, 이걸 또 먹는구나.
뜯어봅시다. 이거 구워 먹으면 무슨 맛일지도 너무 궁금해.
짜자자자. 아, 이걸 구워 먹어요? 다 녹아. 여러분 보세요. 짜자자자.
오!
요게 스크류바 젤리입니다. 예?
예쁘죠?
그리고 요게 <laughs> 요게 사탕이고.
요게 사탕입니다. 그리고 <laughs> 요게 아이스크림입니다.
<laughs> 와, 너무 재밌죠, 여러분. 이거 젤리 맛있어. 그지? 응? 음, 젤리하고, 응? 어, 사탕하고, 음, 완전 똑같아.
응?
와, 진짜 똑같아, 여러분. 음, 먹어봐. 젤리랑. 음, 똑같지?
음.
응? 와, 진짜.
음.
요건 쫄깃쫄깃하고, 요거는 달콤하게 맛있어요.
음.
응?
음.
먹은 김에 우리 이거 조스, 조스가 삼킨 스크류바 요것도 한번 먹어보자.
조스까지? 그래.
예. 어, 혹시 먹어보신 분들도 있고, 또 포장은 이렇게 하나씩 돼 있어요. 이것도. 예. 이렇게 하나씩 돼 있습니다. 또 한번 까볼게요, 여러분. 한번 쭉 까볼게요. 이건 색깔이 요 색이에요. 예. 조스바 색깔, 겉 색깔, 그쵸?
음.
짜자자자, 요겁니다. 예. 색깔이 이래요. 음, 파랑파랑하죠.
파랑파랑하죠.
맛은 어떨까요? 조스바 맛이 날까요?
오, 냄새가 좋습니다.
먹어볼까요? 음, 역시 조스바랑 똑같아. <laughs>
아빠, 근데 우리 부분은 옷이 똑같아.
옷도 똑같아.
<laughs> 완전 똑같아.
<laughs> 음, 아, 진짜 젤리도 너무 맛있다. 또 먹어봐도. 그지?
응.
음. 야, 여러분, 이번에 이렇게 또 스크류바 캔디가 나왔습니다. 두 가지 맛. 네?
이렇게
딸기 맛과 복숭아 맛. 아 참, 우리 또 맛있다 댄스 가야죠. 맛있게 먹었으니까 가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맛있다, 오 맛있다, 오 스크류바 캔디가 맛있다, 오 맛있다, 오 맛있다, 오 스크류바 캔디가 맛있다. 요거는 딸기 맛, 이거는 복숭아 맛. 음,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편의점에 새로 나온 스크류바 캔디 사탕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엄청 맛있고요. 아, 내친 김에 젤리도 한번 먹어보세요. 아니다, 스크류바도 먹어보세요.
어. 그래요, 여러분. 저희는요, 편의점에 새로운 것들 나오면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음, 음, 캔디도 맛있어.
좋아요.
두 가지 맛.
고였네.
꼬였네.
시원하게
꼬였네. 스크류바. <laughs>